안녕하세요, 포니입니다. 오늘은 알록달록한 열대과일 같은 색감의 트로피컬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거예요. eye candy용 메이크업이지만 컬러 조합이나 face painting 등 여름에 활용하기 좋은 요소들을 담아봤어요. 그럼 상큼하게 시작해볼까요? 첫 단계로 파운데이션을 발라볼게요. 자연스럽고 밀착력 있게 표현되는 제품을 브러쉬로 얇게 도포해줍니다. 피부에 얇게 얹은 뒤에 물먹은 스펀지를 사용해 펴발라줬어요. 다시 한번 앞 과정을 반복해 탄탄한 베이스를 연출해줍니다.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얇게 여러 번 나눠서 발라주면 결 표현도 잘 되고 유지력도 좋아져요. 부족한 커버력엔 리퀴드 컨실러를 사용해볼게요. 커버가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을 파운데이션에 섞거나 단독으로 사용해도 될 만큼 커버력이 좋은 제품이에요. 이번 메이크업에서는 face painting이 들어가는데요. 깨끗한 캔버스를 만들어줘야 그림도 깔끔하게 연출이 되기 때문에 볼 전체에 넓게 커버해줬어요. 너무 매트해지지 않도록 물먹은 스펀지를 사용해서 꼼꼼하게 두드려줍니다. 이번에는 양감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커버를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제 피부톤과 동일한 23호를 사용했어요. 앞서 연출한 피부 표현을 고정해줘야겠죠? 길이가 길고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해서 파우더를 솜털에 얹듯이 발라줍니다.
이제 눈썹을 그려볼게요. 부드러운 느낌으로 그려지는 펜슬을 사용해 자연스럽게 그려줬어요. 이목구비에 음영을 넣어줄 차례인데요. Ash brown 컬러의 brow용 shadow를 사용해 눈두덩과 코 벽이 이어지게 그림자를 넣어주고 코 아래 비주, 입술 아래에도 그림자를 넣어줬어요. 이목구비 음영용 shadow는 한 가지 색밖에 없는 싱글 타입보다 제가 쓰는 것처럼 두세 가지 컬러가 같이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면 부위마다 미세하게 음영의 색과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서 편리해요. 이제 눈가에 상큼한 컬러를 입혀볼까요? 먼저 쨍한 yellow 컬러를 눈두덩 앞부분에 발라줍니다. 그 다음 형광기가 느껴지는 코랄 컬러를 나머지 눈두덩 뒤쪽에 바르고 경계를 풀어주세요. 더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underline에도 코랄 컬러를 발라줍니다. Red 컬러를 사용해 crease 라인과 underline 뒤쪽을 연결해주듯이 발라 더 강렬한 색감을 연출해줬어요. 따뜻한 열대의 느낌을 위해 아이라인도 따뜻한 브라운 컬러를 사용했어요. 점막을 먼저 채워준 뒤에 그 위쪽 속눈썹 모근을 채워 연결하듯이 라인을 그려주고 눈꼬리는 올려서 그려줬어요. 인조 속눈썹을 붙이기 전에 아이래쉬 컬러를 사용해서 위아래 속눈썹을 약하게 컬링해줄게요.
오늘 인조 속눈썹은 화려한 컬러에 맞게 화려한 디자인을 선택했어요. 저는 이 제품의 뒤쪽 2mm 정도만 커팅해준 뒤에 부착해줬어요. 이제 마스카라를 사용해볼게요. 마스카라를 위아래 내 속눈썹에 바른 뒤에 위쪽 속눈썹의 마스카라가 다 마르기 전에 미니 래쉬 컬러로 인조 속눈썹과 내 속눈썹의 끝부분을 함께 컬링해줍니다. 뒤쪽 속눈썹이 서로 깔끔하게 붙으면 일반 래쉬 컬러로 전체적인 컬링 각도를 맞춰주세요. 은은한 골드 펄감의 코랄 블러셔를 사용해볼게요. 이 제품은 거의 10년 전에 사용하고 최근 들어 옛 추억이 떠올라서 다시 구입해 사용하고 있는데요. 글쎄 단종이 됐더라고요. 스킨푸드 담당자님, 이 제품이랑 비슷한 제품 꼭 다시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렌지 컬러의 하이라이터를 사용해볼게요. 베이스 섀도우 브러쉬처럼 작은 크기의 브러쉬를 선택해서 앞서 바른 블러셔 영역의 위쪽에 쨍한 발색으로 겹쳐 발랐어요. 블러셔의 코랄빛에서 하이라이터의 오렌지 광채가 합쳐져서 더욱 상큼해 보이죠? 브론저를 사용해서 건강한 피부톤을 연출해줄게요. 쉐딩 제품보다 노란기가 많이 느껴지고 진하지 않은 제품을 선택해서 얼굴 외곽 부분을 감싸듯이 발라주세요. 립 컬러는 맑은 발색을 내는 제품을 사용해 볼 건데요. 일본 잡지에서 보이는 물 먹은 듯한 맑은 컬러를 표현해주는 제품이에요. 입술 전체에 풀발색으로 발라줍니다.
자, 이제 face painting의 베이스 컬러를 입혀볼게요. Waterproof 타입의 화이트 라이너를 사용해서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face painting의 색감을 더욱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꼭 저처럼 같은 그림으로 크게 그리지 않아도 상큼한 메이크업에 이렇게 face painting으로 포인트를 주면 여러 여름 행사에 활용하기에 좋겠죠? 이제 painting용 물감을 사용해서 컬러를 입혀볼게요. 이렇게 face painting까지 완성하면 트로피컬 메이크업 완성입니다.